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대책 없는, 대책이 나오지 않는 상태, 상황, 이런 것을 보고 아, 정말 답이 없다, 이런 얘기합니다. 혹시 최근 아, 정말 답이 없다, 이런 상황, 이런 상태에 놓여 있으셨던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상태나 상황만 두고 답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고서도 얘기합니다. 이 사람 정말 답이 없다. 젊은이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답이다. 이 인간 진짜 노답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안 사람 생각나시면 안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 생각하시면 어떤가요? 가슴이 콱 막히고 답답하죠. 답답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말할 때마다 아, 답이 없어 라고 하면서 고개가 이렇게 가로저어져요. 그 사람 안 된다는 뜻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이런 노답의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오늘 그 사람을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독일이 자랑스러워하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게오르크 헤겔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헤겔이요. 변증법, 관념론 이런 것으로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런 재밌는 말을 했다고 해요. 들어보세요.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마음의, 각 개인에 있는 마음의 문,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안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 있다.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바깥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 있다. 무슨 말인가요? 그 사람의 마음은 외부인이 바깥에서 억지로 열 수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열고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별히 관계 가운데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부모와 자녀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TV만 보고 잠만 자고, 잘 때 이렇게 앞에 쳐 붙여야 맛깔나는 거 아시죠? 그렇게 자고 휴대폰만 하고 유튜브만 하고 게임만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어때요? 답답하죠.
노다비처럼 느껴지죠. 분노가 치밀어 오르죠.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그 녀석을 책상 위에 앉혀서 책상에 앉혀서 공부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야! 소리치면 될까요? 너 그러면 국물도 없어? 너 핸드폰 뺏어버릴 거야? 용돈 없어? 아빠한테 이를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폭력적으로 이야기하면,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이렇게 조치를 취하면 아이가 책상에 네 어머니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순순히 따라하나요? 우리 자녀들 그러나요? 아니죠. 강하게 젓는 한 친구가 있는데. <laughs> 네. 껍데기는 안 칠 수 있어요. 껍데기는 공부하는 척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공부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강제적으로 바깥에서 문을 열 수 있는 게 사람 마음이 아니니까요. 진짜 마음이 우러나서 자녀가 자리에 앉아 공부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동기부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충분히 설명하고 설득하고 네가 이걸 왜 공부해야 되는지 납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스스로 마음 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행동할 수 있도록 시간과 품을 들여서 설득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이야기가, 이런 대화가 오고 가는 장면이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뭔지 아니? 이렇게 대답해요. 글쎄, 돈 버는 일, 밥 먹는 일, 이렇게 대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말이야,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야. 쉽게 폭언하고 폭력하고 힘을 가해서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건 생각보다 쉬운 일입니다. 굉장히 즉각적인 일이고요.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을 설득하고 감화시켜서 움직이도록 하는 일들은 시간이 드는 일이고 마음이 쓰여지는 일이고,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울 수도 있는 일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요, 스스로 자기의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그기로 마음 먹으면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열 수 없습니다. 그 누구가 친구더라도 교사여도 형제도 부모도 그 어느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뭐 하자면요, 스스로 마음 문을 열지 않기로 작정하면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자녀가 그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조금 전에 말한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했던 그 누구, 그 누구의 누구도, 심지어 누구도 해당되냐면 우리 주님도 포함됩니다.
계시록 3장 20절인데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무슨 말인가요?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세요? 굉장히 크고 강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음의 손잡이가 안에 있던 밖에 있던 상관없이 들어가셔서 우리를 끄집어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스스로의 능력을 제한하셔서 밖에서 문을 두드리신답니다. 어떻게 해요? 스스로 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말이죠. 우리 주님 왜 그러신 거예요? 힘이 없으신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무서우셔서 그런가요? 아니요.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를 존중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을 뭐라 그래요? 매너라고 하죠. 우리 주님 매너 있게 우리를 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어떤 일을 하실 수 없냐면 우리 스스로 마음 문을 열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실 수밖에 없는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안에서 빗장을 걸어 잠그기로 마음 먹으면 우리 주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다고요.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서 답이 없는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도 도무지 어찌할 수 없는 사람 누구냐면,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는데 자신의 마음의 문을 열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 이 사람이 성경이 말하는 노답인 사람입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완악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완악하다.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성경에서 보셨을 거예요. 성경의 인물 중 이런 완악함의 대명사가 되는 한 사람이 있는데 누군지 아십니까? 생각나는 사람 있으십니까? 바로 바로왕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왕 말이죠. 어땠어요? 모세가 내 백성을 보내달라 요청했는데 바로왕이 거절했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그러면 너 그러다 죽는다 이런 사인을 보냈지만 끝까지 끝까지 당하면서도 버티죠. 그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7장 13절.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노답인 사람인데요. 출애굽기에서는 이 이야기를 다루며 바로에 대해서 완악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무려 15번이나 반복합니다. 여러분 확실히 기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답이 없는 사람, 노답의 사람은 완악한 사람입니다. 원어적으로는 이 의미가 견고하다라고 하는 의미고요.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궈 아주 견고하게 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성경에서 바로왕에게만 하지 않았고 누구에게도 했냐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도, 이스라엘 자녀들에게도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예레미야 16장 12절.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완악한 사람들을 대하시며 이렇게 반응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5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탄식하셨대요? 분노하셨대요. 누굴 보시면서요? 완악한 사람들을 보시면서요. 왜 분노하셨을까요? 우리 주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까지 친히 오셨단 말이죠. 그런데 마음이 완악하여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궈 도무지 마음을 열어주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님 그런 사람에 대해서도 어찌할 수 없음을 아시고 마음이 답답하여 탄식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런 완악한 사람들이요, 마음의 빗장을 이렇게 걸어 잠갔다고 했잖아요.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그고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고 아무 이야기도 듣지 않는 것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선택적으로 마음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요, 선택적으로 듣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완악한 사람들도 말이죠. 어떤 사람들일까요? 자기에 대해 호의적인 사람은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본인에 대해서 하는 칭찬은 마음을 활짝 열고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야, 너 대단하다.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너 탁월해. 너 진짜 대단해. 네가 맞아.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쌍수 들고 환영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 빗장을 걸어 잠그는 거예요? 야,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럼 큰일 나. 너 잘못하고 있는 거야. 너 돌이켜야 돼. 다시 생각해야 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근단 말이죠. 누가요? 완악한 사람들이요. 성경이 말하는 노답인 사람들이요. 따라서요, 저는 완악함을 무엇이라고 정의하고 싶냐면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맞다라고 하는 그 착각 가운데 도무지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마음. 내가 맞다라고 하는 착각 가운데 도무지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마음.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하는 지적을 도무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인 거죠. 이것이 완악함입니다. 그래서 이 완악함이라고 하는 병에 걸린 사람에게 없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이 사람 그 생애 사전에 없는 단어, 그게 뭐냐면 회개라는 겁니다. 회개. 완악한 사람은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아니, 회개할 수 없습니다. 다르게 표현해 볼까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완벽한 사람이거나 완악한 사람이거나. 근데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전 한 사람 생각나는데 예수님이요. 근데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경이 말하는 게 이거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이 세상이 생기고 난 후부터 지금까지 예수님 말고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우리는 100% 확신할 수 있어요? 완악한 사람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완악하여 자신의 부끄러움을 외면하여 보지 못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요한계시록 3장에 라오디게아의 교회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뭘 보게 하라? 스스로의 부끄러움을 보게 하라. 이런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 가운데요, 오늘 말씀을 확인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오늘 읽은 요한계시록 16장은 마치 확대된 출애굽기에 나오는 10가지 재앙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에 진노의 7개의 진노의 대접이 하나하나 쏟아질 때마다 종기가 나고 물이 피가 되고 뜨거운 태양에 사람들이 타 죽고 어둠이 임하며 큰 지진이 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심판의 재앙이 일어날 때 그 옛날 출애굽기 그때 바로가 완악하였던 것처럼 사람들이 똑같은 반응이 일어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보세요. 계시록 16장 9절과 11절이에요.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뭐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바로와 같이 완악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16장 11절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뭐하지 아니하니라 하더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반복해서 계속 얘기해요. 바로와 같이 완악하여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마음이 완악하여 자기가 맞다라고 하는 그 착각 가운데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이를 두고 우리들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부끄러워할 줄 알라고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 구절이 될 텐데요. 읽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읽어보려고요. 요한계시록 16장 15절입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을 좀 찬찬히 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누구같이 오신대요? 도둑같이 오신대요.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요, 이 시대에 미혹하는 자 신천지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본인의 교리들을 설명합니다. 이를 가르쳐 뭐라고 해석하냐면, 신천지의 말이에요. 예수님 어떻게 오신다고 했냐? 도둑같이 온다 그랬다. 도둑 어떻게 오냐? 오는 게 보이냐 안 보이냐? 안 보인다. 안 보이게 온다. 보이게 오면 그게 도둑이냐?
그래서 성공한 도둑은 아무도 모르게 오는 거다. 우리 예수님 보이게 온다, 안 보이게 온다, 안 보이게 온다, 안 보이게 우리 예수님 오셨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한 사람에게 들어가셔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수천 년 동안 숨겨진 비밀을 하나하나 풀게 해주셨는데 그가 누구다? 이만희다. 이만희 총회장님이시다. 이긴 자다. 그가 백마탄 자다. 신천지들은 절대 이만희를 재림 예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재림하신 예수님이 이만희 총회장 속에 들어갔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동일시하는 겁니다. 이런 해석을 무슨 해석이라고 해요? 무식한 해석이라고 해요. 문맥을 보면 왜 그들이 잘못됐는지 금방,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도둑같이 오리니 뭐하래요? 누구든지 깨어, 깨어, 깨어 있어라, 깨어 있으라는 얘기예요. 깨어 있으라 무슨 말인가요? 진짜 잠자지 말고 계속 깨어 있어야 된다, 눈 부릅떠야 된다, 잠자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죠. 잠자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이야기, 이 해석의 힌트는 바로 뒤에 나와요. 제가 읽어볼게요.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게 깨어예요. 이게 깨어의 풀이된 해석이란 말이죠. 다시요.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무슨 말인가요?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는데요. 스스로 죄된 모습 가운데 스스로를 부끄러워할 줄 알아. 죄에 거하지 않고 날마다 긴장하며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붙들고 거룩함을 지켜가는 사람, 이것이 깨어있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무슨 말이에요? 깨어있으라 무슨 말이에요? 부끄러워할 줄 알아라. 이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 도둑같이 임하실, 그러니까는 언제 오실지 예정되지 않는 그런 의미에서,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예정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도둑같이 오시는 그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의 올바른 태도가 뭐예요? 부끄러워할 줄 아는 거예요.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에 부름받았나요? 로마서 말씀처럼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한 곳에 부름받지 않았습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요? 잘못에 대해서는 스스로 수치스러워하고 민망히 여기며 부끄러워할 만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창피해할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을 가리켜 누구라고 부르는 거예요? 신랑 되신 그 예수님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의 잘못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 수치스러워할 줄 아는 사람, 민망히 여길 줄 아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죠. 그래서요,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할 때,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실 때 우리들 가운데 계속 말씀하시고 우리들 가운데 무엇인가 계속 일깨워 주시잖아요. 이런 자극 가운데 일상적으로 계속적으로 자주 성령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령님으로 인해서 성령님에게 들어야 되는 음성은 무엇일까요? 민진아, 이제 곧 저쪽 땅에 아파트 값이 오를 거야. 그 아파트 꼭 사야 된다. 지금 이사해야 돼. 이사할 타이밍이야. 이런 음성 들려주실까요? 주식! 야, 저거 사야 돼. 네 자녀 이 학교 보내야 돼. 이 학원 보내야 돼. 이런 얘기 들려주실까요? 아니요. 우리 주님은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세요. 민진아, 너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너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일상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자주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이며 음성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렸다면, 성령님께서 해주시는 이런 찔림, 이런 양심의 가책을 잃어버린다면 성경이 이야기한 것처럼, 디모데전서에 얘기한 것처럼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되는 것이며, 오늘 우리 그 공동체 성경 읽기 할 때 새벽에 본문 말씀이기도 했는데요, 에스겔서에서 얘기하는 얼굴이 뻔뻔한 자가 되는 것이며 마음이 굳어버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완악한 바로 왕처럼 되는 거란 말이죠. 어떤 음성을 듣지 않으면 성령님으로부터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 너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이런 얘기를 듣지 못하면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살아가며 부끄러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숙일 줄 아는, 은혜를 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제가 옛날 때 많이 불렀던 찬양이 있어요. 이 찬양이 불현듯 생각났는데요. 아실 거예요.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아시죠? 그 다음 가사가 걸음마다 자욱마다 다 죄뿐입니다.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 가운데 내 삶을 뒤돌아보니까 다 죄와 같아서 하나님 앞에 민망스럽고 수치스럽고, 어떡하지? 고개가 숙여지고 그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게 뭐예요? 쓰리고 아픈 마음 가눌 길 없어서 골고다 언덕길을 지금 찾아옵니다. 하나님, 제가 목사고 권사고 장로고 집사며 교회 생활한 지 수십 년이 됐는데 여전히 부끄러운 모습뿐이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저에게는 여전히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죄사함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거지 같은 그 구걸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릴 수 있는 자가 회개에 눈물 흘릴 수 있는 자가, 그 앞에 서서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의 기쁨과 감격을 얻을 수 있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이 은혜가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우리가 무엇을 간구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소망을 얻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느덧 뻔뻔해진 내 얼굴, 어느덧 굳어져 버린 나의 심령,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상관없는, 성령님과 상관없는, 그래서 내 귀가 먹어서 성령님의 음성이 이제는 도무지 들리지 않으니 주님 나의 눈과 귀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안약을 발라주셔서 나의 부끄러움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우리들 가운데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의 사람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나라 유명 시인입니다. 윤동주 시인이에요. 그를 어떤 시인으로 평가하냐면 부끄러워할 줄 아는 시인으로 평가합니다. 그의 시에는 유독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시 제목이 이거예요. 쉽게 쓰여진 시, 윤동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일제강점기에서 나라를 잃은 슬픔으로 모두가 다 힘겨워하는데 오늘 내가 시를 쓰는데도 시가 너무 쉽게 쓰여진단 말이죠. 근데 이게 부끄럽대요. 유명한 시 있죠? 서시. 윤동주 시 나면 떠오르는 서시, 이런 이야기 있어요. 다 아실 거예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너무 오바스러운 것처럼 보이시나요? 저는 이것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마음, 새 마음, 하나님 앞에 갖게 되는 새로운 양심, 나의 죄에 대해서 도덕적인 윤리적인 것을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살지 못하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에 대해서 비참히 여기며 부끄러워할 줄 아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러고 보면 성경이 말하는 노답인 사람들과 같습니다. 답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노답인 우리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나요? 우리를 설득시키셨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바로 그 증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품이 드는 일, 시간이 걸리는 일, 많은 희생과 헌신을 요하는 일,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모습으로 인해서 사랑을 우리들 가운데 쏟아부어 주셨고, 그 사랑을 확인하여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의 때의 시작이 우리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흐름, 그 시작의 그 연결점 우리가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잃어버렸다면 다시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성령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할 줄 아는 그 마음을 회복하여 주님 앞에 다시 거룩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도둑과 같이 우리 주님 언젠가는 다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 예상하지 못하는 때에 다시 오실 텐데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기름등불 준비된 다섯 처녀와 같이 우리가 남은 인생 살아가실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